네, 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붕괴3rd 사 점 육 버전을 기준으로 한 기본 가이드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태생 A랭크 캐릭터를 기반으로 정리했으며 중국 커뮤니티 쪽 자료를 기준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안내한 바와 같이 이 영상에 언급되지 않은 다른 캐릭터들도 물론 좋으나 시작 또는 복귀하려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추후 캐릭터별 가이드로 영상을 만들 예정이오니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영상을 보시기 전 본 게임의 다른 커뮤니티의 정보와 고인물들의 조언도 들어보시고 게임을 즐기시면서 본인의 능력권 육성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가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해의 꿈나비입니다. 불의의 사고로 인해 양자의 바다에 있다가 구출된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사 점 육 버전에서 디렉 성운 단조가 가능함에 따라 무기를 구하시고 또한 장기적으로 triple S 등급을 찍으시면 엄청난 성능이 나타나는 캐릭터입니다. 만약 본인 계정에서 피안의 문이라는 무기가 있으시면 추후 초월 무기를 진화시킴으로써 강력한 물리딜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군청색 폭풍, 성운은 아쿠타카와 류노스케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무기로 무기는 동요, 피안의 문을 착용해주시면 되며 성운은 디렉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기동장갑 황매화입니다. 단단한 중장도끼와 방패를 이용한 발키리들의 체력과 든든함을 지켜주는 캐릭터입니다. 또한 증폭 업데이트로 서포트의 기능이 더욱더 강화되었으며 쉴드, 힐, 디버프로 물리딜러들의 성능을 더욱 이끌어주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아무 무기나 착용해주시면 되며 성운은 오지의 삼 셋을 가이드에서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나은 물리 서포트 방향으로는 차이코프스키 상중 오지의 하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넓게 보면 아무 무기나 착용해줘도 딱히 상관없습니다만 성능을 끌어내기 위해선 벨파쇄자 비크란트라는 무기가 가장 좋습니다. 성운은 테레사 폭식상, 후카 악단 중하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성녀의 기도입니다. 출시 초기부터 있던 태생 A등급 캐릭터이며 본게임의 서포터로서 근본이라 할 수 있는 몇 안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회피 스킬, 압도적인 신혼 단련 및 회복 능력의 궁극기 등 탁월한 supporting으로 지금도 주로 사용되는 현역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딱히 상관없으나 달신의 가호를 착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성운은 supporting을 증가시켜주는 테레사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딱히 제한이 없어 달신의 가호를 그대로 착용하시거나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려면 뇌도 기각, 토르의 망치 등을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성운도 큰 제약 없고 종류가 워낙 많아 삼성 장비 그대로 가주셔도 좋으며 기본적인 범용성으로는 테레사 복식상, 수영복 메이 중, 아이작 뉴턴 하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격완성입니다.
먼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테레사가 아닌 테레사 캐릭터입니다. 소개 당시 귀여운 이미지와 필드에 나와 있지 않아도 스킬 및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알려져서 성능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캐릭터입니다. 이에 따라 출시 이후 물리 supporting 캐릭터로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도 사용되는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아무 무기를 착용해주시면 되고 성은은 테레사 세트 또는 차이코프스키 상중 오지의 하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전용 무기인 금댕탄이 가장 좋으며 기본적인 성은 세팅은 테레사 폭식상, 후카 악단 중하를 끼시면 됩니다. 종결 세팅은 수경 세트가 기본적인 종결 세트이며 만약 없으신 경우 성녀의 기도처럼 테레사 폭식상, 수영복 메이 중, 아이작 뉴턴 하를 착용하시면 되며 만약 구스타프 클림트 상중이 있으면 대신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발키리 해청입니다. 첫 출시 때는 평범하게 안경을 쓰고 있으며 권법을 구사하고 체력을 회복시켜주며 힐링 아이템을 생성하는 특이한 캐릭터였습니다. 그러나 증폭 업데이트로 강력한 뇌전 딜러로 변신했으며 엄청난 보이스 및 성능이 나오는 것이 증명되었고 강력한 번개 딜러로 굳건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력한 성능을 내기 위한 운용 능력이 어려우며 지금은 번개 율자로 인해 입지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아무 무기를 착용해주시면 되며 성은은 에디슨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테어의 장갑을 착용해주시고 만약 종결 장비인 단검의 노하다가 있으면 착용하시면 됩니다. 성은은 모네 상, 보키 중, 클레오파트라 하를 착용하시면 되며 만약 이시카와 고에몬 중하 부위가 있으신 경우 교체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스카입니다. 붕괴 서드의 첫 공식 콜라보 캐릭터이자 물리딜러 캐릭터입니다. 출시 당시 그 녀석과 비교될 정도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으며 어느 정도 장비만 있으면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단, 전용 무기인 롱기누스의 창이 없으면 본 캐릭터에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지 않으니 없으신 경우 주력으로 사용하시는 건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플라즈마 랜스, 성우는 아쿠타카와 류노스케 세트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기본적으로 롱기누스의 창을 추천하며 성우는 정의, 상, 마르코폴로 중, 이, 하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종결 세트인 적합작 세트가 있으신 경우 그대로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백야집사입니다.
그 녀석, 그 엑스엑스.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물리딜러로서 강력한 위치에 있는 캐릭터입니다. 콜라보로 유입하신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아스카를 키우고 싶지만 현실은 이 캐릭터를 키우게 될 정도로 엄청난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아니 이게 왜 태생 A랭크 캐릭터이지 라고 의문이 들 정도의 캐릭터이며 남의 장비를 뺏어서 어떻게든 살아남고 위풍당당하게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아무 무기를 착용해주시면 되며 성은은 아쿠타카와 류노스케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태어의 장갑을 착용해주시고 만약 소매에 얽힌 구름이 있으시면 해당 무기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성은은 디렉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발키리 영광입니다. 천면본부 최강 발키리 캐릭터입니다. 양자소성 화염 딜러 캐릭터이며 딜링으로는 그렇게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은 무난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플라즈마 랜스를 착용해주시고 성은은 왕소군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권장 무기는 스타랜스 주 계열성을 착용해주시고 없으신 경우 새벽빛의 영광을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성은은 탈레스 상중, 후카 악단 하를 착용해주시고 만약 레베누크 상하가 있으신 경우 바꾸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진여맹혼입니다. 샘물 화염 딜러이며 현재 대하 앵커의 등장으로 입지가 엄청나게 밀려난 캐릭터입니다. 주로 기억전장에서 초월 무기를 이용한 서포터로 사용되며 딜러로서는 큰 메리트는 없으나 사용할 수는 있는 캐릭터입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열 에너지 전단검, 성은은 왕소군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요도 아카조메 사쿠라를 착용해주시고 성은은 정의상, 아자이 차차중, 고키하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탈레스 상중, 고키하가 있으신 경우 해당 성은을 착용해주시면 되며 혹시나 어떻게든 강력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경우는 레베누크 상하, 여와 중 성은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서포터로는 김성탄 세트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그림자 카스미입니다. 붕괴3rd 첫 에스피 캐릭터이며 생물 레전 딜러 캐릭터입니다. 발키리 해청 및 번개의 율자로 인해 전기 딜러로서의 입지가 많이 줄었으며 현재는 특정 보스의 담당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삼성 장비로 무기는 묘도 네온을 착용해주시면 되며 성은은 에디슨 세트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성 장비로 무기는 천극의 열쇠를 착용해주시고 없으신 경우 마그네틱 스톰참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성은은 발키리 해청과 똑같이 모네 상, 고키, 중, 클레오파트라 하를 착용해주시고 이시카와 고엠은 중하가 있으신 경우 바꾸어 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특공입니다. 출시 당시 체리 폭탄과 동시에 귀여움 담당을 했으며 특정 조합 및 원소 서포터로서 주로 사용한 캐릭터입니다.
또한 특정 조합으로 검성이라고 불릴 정도의 압도적인 물리딜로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기도 하며 이 경우 기억전장의 몇몇 보스에 사용합니다. 다만 해당 플레이를 하는 경우는 이 가이드를 볼 필요가 없는 상위 영 점 이 퍼센트의 유저분이니 같은 함대이시거나 스승으로 있으시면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삼성 장비는 가리는 거 없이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거 착용해 주시면 되며, 사성 장비로 원소 서포터로 사용하시는 경우 무기는 선혈의 춤, 딜러로 사용하시는 경우는 무기는 검멸, 잠단의 숲속의 곰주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성운은 원소 서포터로 사용하시는 경우 김성탄 상중, 아이작 뉴턴 하를 착용해 주시면 되며, 딜러로 사용하시려면 슈뢰딩거 상, 수염복 메이 중, 아이작 뉴턴 하 또는 이 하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태생 A랭크 캐릭터는 주로 사용하는 캐릭터가 서포터 캐릭터이며 태생 S 캐릭터와 다르게 우선순위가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타 커뮤니티 및 다른 고인물들의 조언을 들으시고 본인의 장비의 소지를 확인하신 뒤 게임을 하시면 보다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붕괴서드의 기본적인 장비 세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가챠 무기 및 성운을 만들 수 있는 현상 의뢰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